이천십구 년 사월 팔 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스바냐 일 장 십사 절 이 장 삼 절 주의 날이 가깝도다. 그날이 가깝고도 심히 급하니 곧 주의 날의 음성이라. 용사가 거기에서 비통하게 부르짖으리라. 그날은 진노의 날이요 고난과 고통의 날이며 황폐와 황량의 날이요 어둠과 침침함의 날이며 구름과 짙은 흑암의 날이요 견고한 성읍들과 높은 망대들 향한 나팔과 경고의 날이라. 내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리니 그들이 눈먼 사람들처럼 걸을 것이라. 이는 그들이 주를 거슬러 죄를 지었음이라. 그들의 피가 티끌처럼 쏟아지고 그들의 살은 똥같이 녹아지리라. 이 장에서 삼 절 그의 공의를 행하는 너희 지상의 모든 온유한 자들아 너희는 주를 찾으라. 너희가 혹시 주의 분노의 날에 숨겨질 수 있으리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하시며 심히 빠르게 임한다고 하셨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심판의 날이 이제 가깝고 빠르게 임한다고 하신 말씀이다. 휴거를 준비하는 성도들은 여호와의 큰 날을 대비하여 준비를 잘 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날을 대비하여 준비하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다. 예수를 건성으로 되는 대로 자기 생각과 방법과 상식으로 믿는 때는 이미 지나갔다. 성도라면 지금이 어느 때인가를 안다면 주 예수님을 왜 잘 믿어야 하는 이유를 알게 된다. 사람의 일생이 아주 짧은 것이다. 한 개의 짐승의 수명보다도 짧고 나무의 수명보다도 몇십 배나 짧은 것이 인생들이다. 인생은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돌아가게 된다는 것 또한 피할 수 없는 사실이다. 자기가 살고 있는 때는 수명이 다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주님의 재림이 이루어질 때에 내가 살고 있는 것이다. 성경의 어제와 오늘의 오늘과 내일의 시대를 본다면 천지창조 양심시대 아담 이천 년, 율법시대 아브라함 이천 년, 은혜시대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천년시대 지상재림 천 년, 세상 끝이다. 그러므로 주님이 공중재림할 때에 신약시대에 예수를 잘 믿다가 죽어서 성도들이 천국에 간 자들이 많이 있다. 공중휴거 때에 먼저 부활하여 공중으로 올라가고 뒤에 예수를 잘 믿어 휴거 준비한 거룩한 성도들이 휴거받아 공중으로 변화되어 이끌려 올라간다. 천국에서 칠 년 동안 혼인잔치를 하는데 부활한 성도들과 함께 주님을 모시고 혼인잔치를 한다. 혼인잔치 후에 주님께서 지상재림하실 때 백마를 타시고 내려오실 때 휴거된 성도들이 용사가 되어 백마를 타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라 같이 내려오는 것이다. 지상재림하시고 천년왕국 시대를 진입하여 시작이 된다. 천년시대가 끝나면 백보좌 심판 후 영원 영원한 천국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모시고 영생복락의 영생의 행복을 누리게 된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던 모든 사람과 구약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백보좌 심판 때까지 계속 잠을 자다가 마지막에 심판을 받기 위해 부활을 한다. 백보좌 심판은 구약시대의 모든 성도들이나 모든 사람들, 즉 불신자들을 불문하고 세상에 태어났다가 죽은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여 백보좌 심판대에 나가서 심판을 받는다. 이때 천열맨 휴거 신부들이 왕권을 가지고 배심원이 되어 저들을 심판하는 것이다. 즉 판사 일을 하는 것이다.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백보좌 심판대에서 자기가 지옥에 갈 죄명을 선고받은 자들은 영원한 불못에 마귀 귀신과 그 추종자들과 함께 던져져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지옥에서 영원히 죽지도 못하고 고통을 당하면서 살게 된다. 왜 그리스도를 잘 믿고 사랑하며 순종해야 하는가? 구원을 받기 위하여서이고 큰 구원 휴거받기 위해서이다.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세상에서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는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아담이 범죄한 일로 하나님께 반역한 일로 하나님의 정하신 법대로 사람은 태어나면 사는 날까지 살다가 죽는다. 죽는다는 것은 나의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는 것을 죽는 것이라고 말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으면 땅에 육신이 묻히거나 불에 태워져 육신은 사라진다. 그러나 영혼은 영원 불멸한 것이 되어 음부에 가서 고생을 하다가 백보좌 심판 때에 다시 살아나서 자기가 지옥에 가는 이유를 설명받고 지옥에 떨어져서 영원히 불못 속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형벌을 당하는 것이다. 아담이 범죄한 일로 인하여 그 후손으로 모두 원죄가 있고 자기 자신이 살아가는 동안에 지은 죄가 있다. 이 죄로 인하여 죄값을 치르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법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그 중에서 구원을 받아 지옥에 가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천국에 들어가는 은혜를 받아서 큰 구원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신 것이다. 노아와 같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사는 사람은 지옥에 안 가고 하나님이 너는 죄 없다 의롭다 하시어 구원을 받게 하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자손에게 천국에 갈 수 있는 조건인 법을 제정하여 주었다. 율법이라는 것으로 육백십삼 가지의 조항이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타락하여 이 조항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여 지옥에 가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 하나님께서 아주 쉬운 구원을 얻는 법을 하나 또 마련하여 주셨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주시고 사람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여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누구든지 예수가 내 죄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만 믿으면 구원을 받는 법을 만들어주신 것이다. 예수를 믿는 데는 돈도 들지 않고 힘도 들지 않고 아주 쉬운 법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믿음의 법을 정하여 놓고 이 소식을 전하는 것이 복음이다.
좋은 소식, 기쁜 소식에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누구든지 받는다는 것인데 이 사실을 자기 고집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이다. 이제 마지막 때인 종말의 시간을 바라보면서 큰 구원의 기회가 지금 성도들에게 주어지고 있다. 막찰달 기회를 놓치면 영원한 낙오자가 되어 처참한 애통의 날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육천 년이라는 세월을 인내하시며 참으셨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라고 선포하신 하나님이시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구원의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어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정하여 놓으셨으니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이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만이 구원을 받아서 지옥에 가지 않게 되는 것이다. 예수님을 잘 믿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영혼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이다. 지옥에 가는 사람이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으로 가는 구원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순종하고 주 예수를 믿는 것이다. 부활하기 위하여 생명의 부활을 얻기 위하여 주 예수를 믿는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팔 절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세상에 태어났던 사람은 반드시 한 번은 부활한다. 화장을 하여 뼈를 산에다 버리고 강에 흘려보낸 사람들도 부활을 한다. 세상에는 질량 분변의 법칙이란 것이 있어서 물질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종이를 태우면 종이가 연기가 되어 사라져 날아가지만 종이를 구성하고 있던 원소들은 기체로서 재로서 세상 어디엔가 계속 존재하고 있듯이 사람을 구성하고 있던 원소들이 죽어서 썩어지고 사라지고 불태워져도 계속 원소로 어디엔가 남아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말씀 한마디만 하시면 있어지는 유가 되게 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디엔가 있는 나를 구성하고 있던 원소를 합하라는 말씀 한마디로 나라는 존재를 다 파악하고 계신다. 천지를 창조하시던 때의 능력의 말씀 한마디면 그 사람이 다시 부활하여 일어나는 것이다. 좋은 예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면서 죽은 사람을 살리셨다. 그 사실을 보면 예수님은 일어나라는 말을 막연히 하시지 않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죽은 한 사람에게 한정하여 이름을 불렀다. 나사로야 이리 나오라 하시듯 나사로의 이름을 불렀다. 막연히 죽은 자야 일어나라 하시면 온 세상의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이다. 세상에 와서 죽은 자들이 백보좌 심판 때 부활의 날까지 계속 죽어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므로 집단적으로 부활시키지 않고 한 사람의 이름인 소녀야 청년아 나사로야 하시면서 죽은 자를 살리신 주님이시다.
부활에는 두 종류의 부활이 있다. 예수를 믿던 신약시대의 죽은 성도의 부활이 있고 예수를 안 믿고 죽은 사람과 구약시대의 사람들의 부활이 있다. 신약시대의 성도의 부활은 주님의 공중재림 하실 때에 휴거 성도보다 먼저 일어나서 주님을 만나러 공중으로 올라가고 살아서 변화받아 첫열매가 된 성도가 따라서 공중으로 올라가는 것이다. 살전 사 장 십육 절에 십칠 절 이 부활을 생명부활이라고 말한다. 백보좌 심판 때에 심판의 부활을 받는 것은 사망의 부활이고 주님을 공중휴거로 맞이하는 부활은 생명의 부활이라고 말한다. 예수를 잘 믿는 법은 내면적으로는 은밀하게 선을 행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생활, 회개를 열심히 하는 생활, 두 주인을 섬기지 말고 일편단심 하나님만 주님만을 경배하며 섬기는 생활, 겸손과 감사와 순종이 있는 생활이 되어야 한다. 외면적으로는 항상 기쁨을 나타내며 진실하게 살아가며 열매가 나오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리며 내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이 되어 살아가야 한다. 이런 사람이 되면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 된다. 이러함이 넘치는 사람은 생명의 부활에 넉넉히 참여하고도 남는 것이다. 기름이 충족하게 채워진 자이다. 들림받기 위하여 예수를 잘 믿어야 한다. 이제는 마지막 종말의 시간이다. 주님의 공중휴거의 시간이 오늘이라는 시간 안에서 살고 있는 때이다. 성도들은 일곱 나팔 재앙, 일곱 대접 재앙, 일곱인의 재앙을 당하지 않고 받지 않으려면 들림 즉 휴거 받는 길밖에는 다른 길은 없다. 칠 년 환란을 피하여 들려 올라가기 위하여는 지금 예수님을 잘 믿다가 공중재림 공중휴거의 날에 주님을 맞이하는 믿음의 성도, 준비되어진 성도가 되어주기를 바란다. 큰 구원은 오직 사랑이다. 순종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기 위하여 감사하기 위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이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단계가 지나서 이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며 빚진 자로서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때이다. 구원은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받고 상급은 하나님의 일을 잘함으로 받는 것이다. 어린아이같이 매가 무서워서 사탕 얻어먹기 위하여서 칭찬받기 위하여 일을 한다면 아직 장성한 믿음이 아니다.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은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하여 보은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봉사하는 일, 순종하는 일을 하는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제도나 법에 매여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자진하여 그 은혜가 감사하고 고마워서 하나님 일을 하는 휴거 성도가 되어주기를 바란다. 자신의 신분이 무엇이며 자격증과 증명서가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는 자가 되길 바란다. 하나님은 보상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휴거 성도는 어떠한 보상만 바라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내가 예수님을 잘 믿고 사랑하며 하나님 일을 충직스럽게 잘하는 아름다운 성도가 되어주기를 바란다. 상급받기 위하여 예수를 잘 믿어야 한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상급은 공중잔치 때에 휴거 성도들에게 그동안 수고한 공력을 따라서 상급을 주시며 혼인잔치를 성대하게 화려하게 열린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아름다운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데 나는 아무것도 상급을 얻지 못한다면 구원은 받았지만 부끄러움을 당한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사람이 된다. 이런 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마음을 다해 충성하여 하나님의 약속한 상급을 받아야 한다. 금면류관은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승리한 자에게 준다. 의의 면류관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고 사는 자에게 준다. 생명의 면류관은 모든 시험을 이기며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준다. 영광의 면류관은 교회를 잘 돌본 자들에게 준다. 기쁨의 면류관은 영혼 구원을 위해 전도한 자에게 준다. 썩지 않은 면류관은 신앙으로 절제를 잘하며 믿음을 잘 지킨 자에게 준다. 자랑의 면류관은 열매를 많이 맺은 자에게 준다. 이러한 면류관과 상급을 많이 받은 휴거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 휴거 성도들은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가 이제는 돌아보며 영원한 영광의 그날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삶을 살아야 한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고 하였다. 사람의 육체는 연약하기가 풀과 같이 연약하고 잠시 동안 무성하다가 기간이 지나면 쇠하여지고 말라 죽는 풀과 같다. 모든 육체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구 절에 밝힌 것과 같이 새의 육체가 있고 짐승의 육체가 있고 사람의 육체가 있다. 육체의 형태는 각기 달라도 공통점은 연약한 육체이고 날 때가 있고 번성할 때가 있고 쇠약하여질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는 것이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이 봄에 났다가 여름에 무성했다가 가을에 쇠하여지다가 겨울에는 다 말라 죽는 것 같이 사람의 인생도 그러한 과정을 똑같이 겪으면서 보내고 있는 것이다. 풀이 무성할 때는 꽃을 피우고 씨를 만들고 하지만 쇠하여지면 종자만 남기고 죽듯이 인간도 자식이란 씨를 남기고 죽는 것이 풀과 무슨 다름이 있겠는가? 풀은 마르고 꽃은 지게 되어 있는 것과 같이 나도 언젠가는 마르고 지게 된다. 그러나 영원한 것이 한 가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심으로 창세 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영원 후까지도 변하지 않고 세세토록 있는 것이다. 성도는 마르고 지는 세상의 영화를 원하지 않고 영원한 진리를 원하고 이를 추구하면서 살고 있다. 그리고 성도가 풀과 같은 인생을 살더라도 잠시나마 꽃을 피우면서 살아가야 한다. 휴거 성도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세상에 있는 동안에 맺으면서 잠시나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아름다운 믿음의 꽃을 피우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꽃의 본질을 알아야 한다. 꽃은 참으로 아름다운 것이다. 꽃이고 아름답지 못한 꽃은 하나도 없다. 호박꽃도 아름답고 길에서 먼지를 쓸며 피인 꽃도 아름다운 꽃이다. 사람의 인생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만드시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심히 아름다운 성도들이다. 아름다움이란 다른 사람을 감복시키는 것이 아름다움인 것이다. 꽃이 아름다운 이유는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기도 하였지만 벌이나 나비를 유혹하여 이끌어 들여서 수술과 암술이 교접되어서 씨를 만들기 위하여 꽃을 아름답게 피우는 것이다. 열매를 맺기 위하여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것 같이 사람의 아름다움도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될 때에 아름다움이 나타난다. 열매가 없는 아름다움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행함의 열매가 아름다워야 하고 마음의 열매가 아름다워야 하고 영의 열매도 아름답게 열려야 아름다운 것이다. 아름다운 열매가 없는 나무는 찍어서 불에 던진다는 말씀과 같이 휴거 성도는 아름다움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인생의 꽃을 피운다는 것을 잊지 말고 인생의 아름다움을 헛되이 사용하지 말아야 한다. 꽃에는 향기가 있다. 꽃에는 향기가 있어서 아름다움과 향기로 벌나비를 이끌어 들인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우리는 구원 얻은 자에게나 멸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하였다. 휴거 성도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인 꽃향기를 날려야 한다. 향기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한다. 웃음과 기쁨을 불러오는 것이, 행복을 가져오는 것이 향기이다. 성도들은 가는 곳마다 꽃이 피고 웃음과 기쁨이 넘치도록 화창하게 하는 향기가 날려야 한다. 나를 보는 사람이 찡그리고 기분 나빠한다면 이는 아주 잘못된 것이다. 내 인생에 꽃향기가 없다면, 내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이 없다면 벌나비는 찾아오지 않는다. 똥냄새, 썩은 냄새가 나면 똥파리가 반드시 찾아오는 법이다. 똥파리는 더러운 냄새만 찾아다니기 때문이다. 마귀를 불러들이는 썩은 냄새를 풍기지 말고 그리스도의 향기로 내 주위를 아름답게 기분 좋게 하여야 한다. 꽃에는 꿀이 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내 입에 다니라. 꿀은 사람 몸에 유익하고 달고 맛이 있다. 솔로몬 왕도 꿀을 만나면 족하리만치 먹으라 하였다. 성도라면 자기 인생의 삶에 꿀이 있어야 한다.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달콤하게 하는 희생이 있어야 한다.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유익하게 사-, 하는 삶, 이것이 바로 꿀을 내는 삶이다. 자기 인생의 황금기가 지나가기 전에, 풀이 마르기 전에, 꽃이 피우는 때가 지나가기 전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인생의 삶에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아름다움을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휴거 성도가 되어야 한다. 자기 나이가 연로해지다 보면 인생의 꿀이 마르고 있음을 느끼게 된다. 지금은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매우 가깝고 내 인생의 삶이 풀과 같고 하지만 향기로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 꿀송이같이 준비하여 그날에 맛있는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휴거 성도가 되길 바란다.
인생의 꽃을 피우는 기간이 지나가기 전에 지금 이때에 내 인생의 꽃을 아름답게 피우고 하나님 앞에서 그 영원한 천국에서 진리와 함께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길 바란다. 지금 이 땅에 사는 시간이 매우 중요한 시간이며 마지막 열매 준비하는 시간이다. 어떤 열매든지 작은 열매는 그 열매대로 아름답고 큰 열매는 큰 열매대로 탐스러워서 아름다운 것이다. 열매는 그 꽃나무마다 다 특색이 있다. 자기의 그릇대로 맺혀진다. 휴거 성도는 임박함을 알 것이다. 아멘.